많지는 않지만은 용돈 좀 드렸어요.
5만 원밖에 못 드네. 또 올게요.
예, 알겠습니다.
응, 응,
저한테 이거 돈 다 주고 갔어.
응.
그래도 또 우리는 또 저희는 또 저희고.
어떻게 용돈 주고 갔어.
어쨌거나.
잘 잡숴요, 그거.
이거 어떻게 고등어는 어떻게 하실 건가? 이거 가지고 어떻게, 아, 어르신이 구워 드실 거예요, 고등어?
아니, 또 잡섰는데.
가져가요.
아니, 어르신이 드실 것 같으면은,
아니, 안주 깎한데 뭐, 집에 고대도 튀겨놔 있거든.
저 안에 저기 금미령인데,
그러면 이거 가지고 내려가게.
가져가요.
예, 가지고 내려가요.
금미령님이라 해가지고 다 방에 다 치우고.
괜히 어르신 여기 괜히 뒀다가, 예, 아, 이거 안 드시면은 차라리 금양님 집에 드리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어요.
가서 내 몸에 안 돼. 가져간다고. 그, 이거 남은 건 다 가져가야 돼. 안 돼. 이건 꺼내놓은 소리 못 가지고 가니까 내가 제대로 먹고.
예.
거기서 다 잡섰어.
술은 어르신 조금 조금씩 드세요.
응.
예?
이걸 잡숴야 되는데.
우리 처먹는데 뭐, 둘도 안 먹는데 뭐, 아유.
너 몇 잔 잡수셨구만.
하루 안 잊어 먹는 사람이 안 돼, 그래도 안 돼.
안 드신대요?
아이, 못 드셔요.
잘해.
예, 다른 게 먹을 게 많아가지고, 어르신.
먹게 먹잖아.
예.
안주가 뭐 딱 했잖아.
맞아. 저거 드리려고 그래도 며칠, 며칠 드셔야 돼, 저거.
잘못 안 드시면 상한 거 드신다.
아니 우리 그 사온 거 어르신 필요한 거 저기 사온 거 다 좀
잘 안 돼, 저 뭐가 이거.
다 했어요.
전달해드리고 그
정리했어.
다
우리
약도 아니
정리했어요.
서정기 정리했어.
요 지금 약도 안 드렸는데 이거 벌레 물린 약도 저기 드리고 한 곳에 다 모아주세요.
무슨 약? 벌레 물린 약 드렸는데?
이제 전부들 가지고, 먹고, 남은 걸 가져가라.
저기 안에 들러놓 편하시게. 예.
여기 나도 먹는다.
그래서 내 가방에 다 꺼냈나? 워낙 빨리 가시니 뭐. 내 가방에도 꺼냈나? 아, 여기도 있다. 아씨, 이렇게 다들 급하냐. 그래서 이거 말고 또 뭐 있나?
저기 안에도, 친구야.
꺼낸 거 맞아.
저 안에도 저 홍키파 저 많아, 저봐.
아, 아니, 근데 저기, 아, 이거야, 없을 거야.
저기 두 개 더 있잖아.
요것도 안 꺼냈다, 내가. 그래, 그래. 오늘 저기 홍키파도 하나 더 사왔어요. 지난번에 제가 많이 드려가지고, 벌레 물린 거 약하고, 홍키파하고, 다 사왔어요. 많이 났더라고요.
자, 이제 어르신과 이제 헤어져야 될 시간입니다.
한번 잡수세요.
부디 건강하시기를 바라며 다음에 또 찾아뵐 때까지 어르신
땅콩 제마가지고 당연히 한 마리 제마가지고 장단 쳤어.
부디 강건하시기를 바랍니다.
어르신 술 조금만 드시고, 요거 저 짐 다 집에, 방에 다 들러놓으시고요.
자,
조금만 잡사.
뭐 이게.
조금만 잡숫고.
어르신, 또 다음에 또 언제 사람 올지 모르니까
아니, 안 가면 정말 안 하고 다
그럼.
조금 조금씩 드세요.
나가.
조금 조금씩.
<laughs>
예, 조금 조금씩 드세요.
이제 전화 계속 오네. 이제 사람들 올라고 전화 오네. 근데 문제는 비가 와가지고 이제 장마
이거는 어르신 바르라고 놔둔 거야?
예.
때문에 안 올.
명가진이야 해방화가 꽃핀다고 사람아를 몇년 호준 3월이면 다시 옵니다.
아유.
자, 저희 가겠습니다.
어르신 최고. 최고. 최고, 최고, 최고.
어르신, 저희 가겠습니다.
자.
아, 뽀뽀.
예.
자.
어르신, 빠빠이. 빠빠이.
빠빠이, 빠빠이 해주세요.
건강하십시오, 어르신.
가겠습니다.
빠빠이. 빠빠이.
네, 빠이빠이.
다음에 또 오겠습니다.
I love you.
그 어르신 약 바르시고요. 계속 약 바르시고.
네. 다음에 또 찾아뵐게요.
어르신, I love
예.
네.
you. I love you.
네.
충성.
감사합니다.
갈게요.
어르신, 제가 내일, 어르신, 내일부터 비 오니까 제가 혹시 모르니까 전화 드릴게요.
충성. 충성.
문화 전화 드릴게요.
형님, 장군 형님, 요 앞에 이거 뭐, 톱 같은 거는 이제 다 놓고 가는 거예요?
예. 내일부터 비 와요. 뭐?
톱.
이건 어르신 거 아닌가?
내일부터 비 오니까
아, 이게 전부 다 어르신 거예요?
네.
조심하시고요.
아,
물 안 새나 모르겠어.
나는 다 챙겼어. 다 어르신 거예요.
나 이게 떨어졌는데.
하여튼 내일부터 비 많이 와요. 내일부터 한 열흘간 와.
엄청 온다, 이제. 와, 올라고.
내일부터 비 한 열흘간 오니까 준비하시고.
오늘부터 비 온대.
근데 올라고. 네. 아니요, 전국적으로 와요. 전국적으로 비가 열흘 동안 옵니다.
자, 지금 하늘에 지금,
그래서 조심하시고.
먹구름이 좀 끼는 것 같아서 저희도 빨리 하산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유, 뭘 이렇게 가져가셨다 오시니.
자, 어르신 저희 들어갈게요.
요거 다 정리하시고.
갈게요, 어르신.
어르신 빠이빠이.
건강하세요.
저희 먼저 가겠습니다. 다음에 또 올게요.
빠이빠이.
네.
에.
예, 예, 나오지 마세요.
다음에 또 올게요. 네.
예, 들어가겠습니다.
건강하세요.
빠이빠이. 네. 자, 이제 또 아쉬움을 뒤로 하고 굴피집을 내려가야 될 시간이 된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정겨운 굴피집. 또 언제 올지 모르지만은 찾아뵐 때까지 또 어르신 건강하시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자, 모두 모두.
아, 진짜 오늘 너무 일정을 두 개나 잡아. 나는 여기 오는 것도
자, I love you.
여기 남구.